안녕하세요.
아우 야, 아우 야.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laughs>
어야, 이게 뭐야 이게. 야,
병원 병문안 오는 사람처럼.
어유 예의가 있네.
고마워. 자, 이름?
임태훈입니다.
몇 살?
그 마흔입니다. 예.
마흔.
예.
뭐해?
저는 중식 셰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 무슨 일로 왔어?
아, 저요? 아, 제가 요번에 흑백요리사에 출연하게 됐는데, 흑백요리사에 출연하게 됐는데,
아,
우리 태훈이가 어떠냐면은 정말 일반 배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깨 뒤로 이렇게 다 요리를 보면서 배워가지고 흑수저로 출연을 했는데, 아니 이거 나갔다 와서의 지금은 어때?
예.
지금 뭐 가게 상황은?
지금 손님들이 새벽 일찍 오세요. 일찍 오셔가지고 그 부분이 예, 너무 죄송스러워서, 그러니까 감사드리긴 하죠.
아, 오픈런을.
근데 너무 죄송스러워서 그 부분 때문에
죄송하지. 자, 근데 우리가 첫 번째 일은 일이니까 뭐 고민이 뭐 때문에 온 거야?
예. 그 방송 이미지는 조금 예의 바르고 성격도 좋고 이렇게 친절하고 막 이렇게 보이는데 주방의 <laughs> 성격이 좀 살짝 달라서 예, 좀 많이들 오해를 하실까 봐. <laughs>
아, 보여진 거와 실제 이미지가
예. 아니, 주방의 이미지.
주방의 이미지가.
예.
주방에서 이제 같이 일하는 동료들은 성격 더러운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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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죠.
저기 나가서 더럽게 착한 척하고 있네 막.
아유. <laughs>
지금 직원들이 몇 명이?
지금 주방 직원은 그 등록돼 있는 직원은 한 5명.
5명.
어우 많이.
거기에 이제 아르바이트도 있고 7명 정도.
네, 포함되어 있으면 한 7명.
근데 그 친구들한테 뭐 좀 터프하게 하나?
우선 제 친동생이 들어가 있어요. 네, 친동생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데 좀 제 욕심이 좀 더 가르쳐야 되고 하니까 좀 다른 친구들도 혼내는데 제가 동생한테 좀 더 엄하게 해요.
아, 그래서 더 하겠네. 맞지, 뭔지 가족이니까.
우리 직원들이 좀 뭐 불만이 있나?
아니요, 그 지금 불만은 없지만 그래도 이제 바깥에 계신 분들이 <laughs> 손님으로 와가지고 갑자기,
근데 오픈 주방이야?
아니 오픈 주방은 아닌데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예, 좀
아.
근데 진짜 완전 흙수저로 처음에 뭐 배달부터 시작을 했다고?
네. 네, 배달부터 시작을 했고 저는 어릴 때부터 좀 음식하는 걸 엄청 좋아했거든요.
어.
어렸을 때 할머니 뭐 송편 빚는 것도 옆에서 도와드리고 뭐
아, 아.
할머니랑 같이 산 거야, 그러면?
예, 할머니랑 같이 살았죠. 그래서 이제 뭐 초등학교 때부터 뭐 부침개도 하고 라면도 끓여 먹고 오죽했으면 할머니가 야, 네가 여자로 태어났어야 되는데 막 이런 얘기도 하고.
어릴 때부터 손재주가 기본적으로 있었구나.
그럼 있는 거지요.
아.
그래서 이제 그러고 어렸을 때 가정 형편이 그렇게 넉넉치 않아가지고
그래, 그래요.
몇 살에 일을 시작했어?
저는 처음 시작했던 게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했고요. 초등학교 5학년 때부터 아르바이트를 했고요.
아유.
중국집에서?
아니요, 중국집 말고요. 이제 시작점이 이제 뭐 전단지 아르바이트, 족발집 전단지 아르바이트부터 해서 중학교 올라오고 나서 신문 배달도 시작을 했고요.
아, 다른 아르바이트.
구루마 끌면서 이제 하다가 원래 오토바이를 그때는 무면허로 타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저 신문 배달은 조금 타게끔 해줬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타다가 이후에 이제 치킨집 배달 아르바이트를 하고 제가 돈을 벌어가지고 할머님도 드리고 저도 쓰고 그렇게 해야 했어서 중학교 3학년 때 개근상장 없이 그냥 알바를 살짝 했죠.
계속 일을 한 거 알바를 했네.
한 다음에 근데 졸업은 했으니까 졸업하고 나서 이후에 좀 치킨집 다니다가 이제 중국집 사장님이 야, 너 일 잘하니까 예, 스카우트 제안이 들어왔고
스카웃. 그럼 고등학교는 안 갔고
고등학교는 다니다가 자퇴를 했어요.
다니다 말았고, 그러면 고등학교 올라가서부터 중국집에서 이제 배달을 시작한 거고.
예. 예, 일을 하다가 그 제가 음식을 너무 하고 싶으니까 근데 알려주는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졸업장이 없으니까 그 군대를 안 가도 돼요. 공익으로 빠지면 되는데 그때 제도가 살짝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남자라면 한번 군대 한번 가야지 그러면서 <laughs> 군대를 지원해서 갔어요. 군대를 지원해서 갔는데 취사병으로 지원했어요.
취사병으로.
근데 그때 당시에 5명, 선임들은 쉬고 5명이서 거의 음식을 했었고 평균 식수인원 450명 정도.
아침, 점심, 저녁을 그냥,
거기서 늘었구나.
네, 거기서 선배들이 이제 막 레시피를 자기들이 알아서 하길래 저도 이제 그때부터 배운 대로 이제 더 맛있게 하려고 노력을 했었죠.
고참 되면 날개. 이제 고참 되면 날개를 폈겠지. 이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으니까.
근데 말년 병장까지 요리를 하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나와서 근데 아버님이 또 귀금속 쪽으로 일 근무를 하셨기 때문에 가업을 물려받아라 라고 했는데 요식업이 너무 하고 싶어서 공장을 다니면서 퇴근이 한 8시 정도 되거든요. 그럼 9시에 신촌에 양식당을 다녔어요.
열심히 살았네요.
열심히 살았네.
그리고 한 2개월 정도 일을 하는데 아, 이거는 그 내가 여기서 일을 해도 빚이 없을 것 같다라는 판단을 하고 구인 광고를 그때 쳐보니까 종로 관철동에 이제 있는 한 중식당에 칼판장을 구한대요.
만난다.
근데 이제 거기서 입사를 해가지고 막상 들어가니까 처음에 5일을 썼는데 사장님이 딱 보더니 야, 태훈아, 너 안 되겠다. 설거지 먼저 해라. 그래서 이제 설거지를 시작을 했고, 제가 여기는 한국인데 한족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제가 외국에 있는 듯한 느낌도 들고
본토에서 오신 분들이 많고,
많이 얘 일 못한다고 막 보내라고 막 얘기를 해서, 그래서 서글퍼서 이제 화장실에 가서 울기도 하고 그러면서 저 뭐냐 버틴 거죠. 어떻게 해서든. 근데 어느 순간에 그 선배들이 쉬잖아요. 손님 없어서 쉬잖아요. 근데 우동 한 그릇이 들어온 거예요. 선배들 다 쉬는데 음식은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어깨 너머로 <laughs> 배웠던 게 이렇게 봐가지고 우동 끓인 걸 봤으니까 그거를 우동을 딱 끓여가지고 나갔죠. 나갔는데 빈 그릇으로 들어온 거죠. 빈 그릇으로 들어와서 야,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와, 뭔지 알 것 같다.
희열이 막 이렇게 뒤에서 막 이렇게 나서, 아, 진짜 이게 내 길인가 보다 라고 하면서 여러 군데.
야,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데 나 진짜 이제 중식을 되게 좋아하고 자주 집에서도 자주 시켜 먹거든.
예.
우리 태훈이의 베스트는 뭐야? 네가 시그니처 내가 가장 잘하는 요리는?
아, 가장 잘하는 요리요? 지금 현재로서는 동파육으로 <laughs> 지금 많이 알려져 있어서.
동파육. 아, 그래?
예.
동파육이 많이 알려져 있어요. 예.
동파육이 근데 사실 동파육이 쉽지 않거든.
아니, 궁금해하실까 봐 가져왔습니다.
어, 진짜?
여기서 동파육 해준다고?
예, 직접 해드리려고.
여기서 어떻게 해?
진짜?
예. <laughs>
그러면 우리 먹고 하자. 먹고 맛없으면 난 얘기 안 할래. 맛없으면 난 얘기 안 할래. 아무튼 요 시기에 임태훈 셰프의 중식 셰프의 요리를 먹을 수 있다라는. 근데 또 서장훈이 냉정한 사람이거든. 근데 이제 이게 뭐 샘플은 아닌데,
아, 진짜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도 돼요.
아, 그럼 나 아니 그 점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을 안 해도 돼.
나 뭐, 아니 뭐 나는 뭐.
우리나라에서 뭐 솔직한 걸로는 내가
그래서 성시경 씨가 인정한 맛.
아, 그래?
<laughs>
걔도 더럽게 까다로운데.
기름이 없으니까 딴 걸로 좀 대처를 할게요. 이게 청경채의 익힘을 <clears throat> 정확하게 이분하게 하려면은
아, 이분하게 하려면.
좀 공을 <laughs> 들여야 됩니다.
어우, 야.
뭔가 다르다. 공을 되게 들여서 이렇게 하는 느낌이 있잖아. 근데 뭐라 그럴까? 먹기 전에도 만족감이 있거든.
야.
거의 다 됐어요.
지금 그건 뭐야?
물 전분이요.
그냥 난 저거로 주는 건 줄 알았더니 또 그 위에 이제 소스를.
됐습니다.
정말 최고로 핫한 우리 임태훈 셰프의 동파육.
맛있게 드십시오.
이게 익힘 정도를 좀 체크를 해야 돼요.
익힘 정도를
아, 익힘 정도가 이분하게 익었는지. 형은 되게 비계 부분을 딱 짚네.
원래 비계가 맛있는 겁니다. 원래 비계가 맛있는 겁니다.
아주 부드럽고 풍부하네.
부드럽다. 진짜 부드럽다.
아우, 감사합니다.
풍부한 이 고기 맛, 야채 맛 이런 게 한꺼번에 굉장히 풍부하게 느껴져요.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셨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영광입니다. <laughs>
부담 없이 먹기에 딱 좋은 맛.
남녀노소가 다 향신료도 세지 않고, 와, 이게
야, 아이한테 좋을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잘하네요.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됐어, 이제 들어가. 다 먹어봤으니까. 됐어, 이제 들어가. 다 먹어봤으니까. 고민은 무슨 고민이야.
아까 그 주방에서 성격 때문에 좀 고민이라고 그랬는데 이제 태훈이는 당분간은 많이들 알아보실 거야.
네.
워낙에 뭐 많은 분들이 보셨고 해외에서도 많이 보셨고 뭐 많은 분들이 알아보고 이러는 건 너무 신나고 손님들 많이 오시는 거 너무 신나고 하는데 또 거기에 우리가 또 이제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지. 뭐 예를 들어서 주방 쪽이랑 가까운 홀에 있는데 안에서 막 뭐 좀 큰 소리가 나.
그렇지, 그렇지.
그거는 엄하든 안 엄하든 그거는 나는 고객에 대한 신뢰라고 생각해. 큰 소리가 나고 뭐 이러는 게 뭐 썩 유쾌하진 않거든. 근데 그 사정은 모르잖아.
이제 저희만 알죠.
그러니까 그동안은 거기 오는 단골들이나 고객들이 뭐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이해를 하겠지만 이제는 고객들이 단골만 오는 게 아니잖아.
예. 네, 맞죠.
정말 전국에서 다 오실 텐데 그러면 태훈이도 그 인기와 사랑에 걸맞게 본인도 처신을 해야 돼.
네.
예를 들어서 좀 엄하게 할 일이 있으면 데리고 나가서 주방 밖으로 나가서 아무도 손님들이 안 계신 데서 좀 혼을 내거나 동생한테도 손님이 들리는 곳에서는 그거는 어떠한 경우에도 이제는 태훈이가 참아야 돼. 본인이 생각했을 때 누가 봐서 어? 조금 조금 별론데라고 하는 거는 이제 다 그만둬야 돼.
알겠습니다. <laughs> 예, 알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아? 왜냐?
예.
우리가 그냥 공짜가 없어 세상에. 또 그만큼 인기를 얻고 많은 사랑을 받으면 그만큼 내가 더 또 조심조심 그러고 가야 돼.
그러니까 감당해야 될 게 앞으로 정말 많을 거다. 그거를 지금처럼 잘 이겨내고 어떤 힘든 경우도 다 이겨내고 이 자리까지 왔으니까 앞으로 그 평정심을 잘 유지해야지.
알겠습니다.
흔들리지 말고. 방송을 빌어서 욕도 먹으면서 정말 열심히 배우고 있는 사랑하는 동생한테 그냥 형이 그냥 해주고 싶은 얘기 있으면 동생한테 그렇잖아.
아, 제가 여기 있어요? 아, 예.
뭐 못 해준 얘기 있을 거 아니야.
아, 예.
해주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한번.
태준아, 그 형 밑에서 지금 일 배운 지가 한 1년 반 정도 넘었는데 좀 너무 많이 잔소리도 하고 뭐 그러지만은 꾸짖고 그러지만은 열심히 더 참고 하면은 언젠가는 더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항상 화이팅하고 항상 미안하고 고맙고.
앞으로 과거에 힘들었던 모든 삶 이제 보상 받아가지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이 하고, 그치? 그렇게 해기 늘 응원할게요. 미래를 한번 얘기해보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저 이거 너무 해보고 싶어요.
해봐 좋지. 이거 원래 돈 받는데 아까 그거 줘가지고 안 하는 거야. 자, 보자 보자. 우리 임태훈 셰프가 앞으로 미래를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보여주세요. 이야, <laughs> 봤지? 딱 설명 나오잖아. 얻을수록 베풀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도 보여주는 거고.
예. 예, 아.
그리고 사업도 중요한데 이거 뭐야? 그동안 같이 고생했던 우리 아내분한테 잘해라 이런.
그것도 아내한테 그래 잘 알고, 그치?
예, 맞죠, 맞죠.
마음에 담은 선물도 줘라 이런 얘기.
아, 예.
이제 좋은 일만 가득하겠네.
아우, 감사합니다.
응원할게.
아우, 감사합니다.
오케이.
태훈 화이팅.
파이팅!
예.
행복해.
고생하십시오. 예.
화이팅.
예.
조심히 다녀 항상.
네. 제가 흑백요리사 출연 이후에 많은 관심과 사랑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부족한 부분을 좀 많이 노력해서 채우도록 노력할 거고요. 맛있는 음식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늘 한결같은 모습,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겠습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 임태훈.